허그 사장님, 제가 대법원 경매 현황을 좀 분석해 봤습니다.
네.
2015년부터 올해 8월까지 깡통주택으로 이제 경매 넘어간 그 주택에 대해서 보증금을 떼인 세입자를 봤더니 10명 중에서 6명이 아파트가 아닌 그의 주택, 빌라 등이었습니다. 아신 것처럼 전체 주택 중에서 아파트는 49.2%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과 비례하지 않고 오히려 아파트 외에 그런 그 빌라 세입자들이 훨씬 더 경매에서 보증금을 많이 떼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 가운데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이제 그 최우선 변제금의 범위에 들지 못해서 보증금 전부를 받지 못하고 빈털터리가 된 세입자가 한 3,178명 지금 표에 나와 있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한 1,763억 정도를 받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가운데 또 빌라 세입자를 봤더니 한 61.7% 정도 됩니다. 그리고 보증금 전부를 받지 못한 세입자가는 이제 감소를 합니다. 그런데 빌라 세입자가 보증금 전부를 받지 못한 비중은 오히려 2015년도와 비교했더니 한 69%로 더 늘어납니다. 이게 이제 제가 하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허그한테 제출받은 같은 시기 2015년부터 올해 8월까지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의 주택 유형별로 이 가입 현황을 좀 봤습니다. 그랬더니 아파트가 69.9%이고 나머지 이제 다세대나 다가구와 같은 빌라 세입자가 한 10명 중에 3골 정도 되더라고요. 서민들이 이제 주로 거주하는 이 빌라에서 깡통 주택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보증금을 보호할 수 있는 전세 보증보험의 이제 가입의 문턱이 높다고 아까 제가 얘기를 했고, 아까 정동영 의원은 문을 열라고 했는데 문은 열려 있는데 문턱이 높은 거예요, 지금. 그런데 이 빌라 세입자에게 더 이게 높은 문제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수료율을 봤더니 2007년도 이전에는 아파트하고 기타 주택이 동일해요. 그런데 이 빌라 보증의 리스크가 크다는 이유로 2007년부터 아파트는 낮추고 이 기타 주택, 빌라 쪽은 상향을 하는 겁니다. 그건 알고 계세요?
네.
이게 맞습니까? 아파트보다 빌라가 훨씬 더 그 사고율이 높은 것 같습니까?
저희가 판단하는 걸로는 그 권리 관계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가 있다는 얘기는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2015년도 이후에 총 보증 잔액 대비 사고액을 계산해서 사고율을 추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파트는 0.003%입니다. 근데 그 외 주택, 빌라와 같은 데는 0.0024%로 낮아요.
그러니까 사고율에 기반해서 보증 수수료가 결정이 되는 게 상식적인 것이지. 그래서 그런데 아파트보다 높은 빌라의 수수료를 받는 게 저는 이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빌라의 이 보험 가입 문턱을 낮추는 것이 합당하다 보는데 검토를 해보시겠습니까?
이 의원님 지적을 감사드리고요. 저희들이 이걸 다시 주신 자료를 가지고 검토해서 낮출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보증 사고 줄이려면요, 이 다가구 등 이 빌라의 그 전세 보증금 반환, 이 보증보험의 가입 절차도 좀 간소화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그 감정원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위험한 주택을 피할 수 있는 빌라의 객관적 시세 정보도 좀 감정원하고 허그가 같이 협력을 해서 정확한 정보를 제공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집주인이 선순위 보증금이 어떤 건지를 반드시 좀 알 수 있도록 법 개정이 필요해서 제가 법안도 좀 9월달에 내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야 피해를 줄일 수 있고 이분들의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취지에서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네.
우리 LX 국토정보공사의 최창학 사장님, 랜디랑 잘 아시죠?
예, 예, 예,
한 4억 9천 정도 들여서 구축을 총 비용이 들었던데 최근에도 1억 8천 들어서 새로 또 개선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문제가 많은 거 잘 알고 계시죠?
예,
저희 의원실에서 지적하니까 이거 부랴부랴 9월 달에 많이 고쳤습니다.
예, 고쳤습니다.
필지 상세 정보와 관련해서 상당한 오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올해 전국 이 그린벨트에서 한 필지당 공유인 수가 가장 많이 늘어나. 그래서 소위 기획부동산으로 지금 의심되고 있는 지역에 대해서 1월 달에는 2명, 이렇게 공유인 수가 2명인데 10월 11일 날 기준으로 751명이에요, 여기가. 근데 여기에 0명으로 이 앱에는 표현을 했다가 저희가 지적하니까 649명으로 수정합니다. 아직도 제대로 정확한 상황을 반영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지금 표에 나와 있는 그 주요 필지 정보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지적을 저희가 하니까 이제 변경을 2017년도 것을 그대로 각 그 주요 필지에 대한 정보를 주다가 이제 부랴부랴 2019년도로 바꿨고요. 이거 말고도 뭐 제가 지적할 게 이 부분 관련해서 뭐 재난정보를 준다, 대중교통정보 정류장을 검사할 수 있도록 준다 등등 돼 있는데 뭐 재난문자와 관련된 내용도 하나도 올라와 있지 않았고요. 버스 정류장 검색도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돈 5억을 가까이 쓰면서 거의 무용지물인 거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LX가 업무에 걸맞는 정보를 특화시켜야지 민간 것까지 다 끌어안고 뭐 맛집까지 여기다가 싣고 이럴 필요가 있습니까? 재난정보까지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정확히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정순기 이사장님, 2018년도 2월에 기타 공공기관으로 지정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근데 아까 제 말씀이 이제 지켜봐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지켜는 볼 텐데요.
네.
기타 공공기관 이전과 이후는 확연히 달라야 되는 건 아시죠?
예.
근데 기타 공공기관 이전에 이런 채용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거 제가 그건 좋습니다.
네.
제가 그러니까 그때는 공공기관이 아니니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작년 2월 달에 지정되고 나서 3월 달 채용 과정에서 어떤 문제 있는지 잘 아시죠?
네.
없는 점수를 보여서 합격자가 뒤바뀌는 과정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일이 공공기관에서 버젓이 일어나서 되겠습니까?
네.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바로 잡으실 거예요?
지금 나름대로 작년에 기타 공공이 되고요.
그러니까 되고 나서도 이런 일이 발생하니까 제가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오늘
아까 지켜봐 달라며요. 그런데 이런 일이 발생하면 저희가 지켜볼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작년에 기타 공공, 작년에 지적받은 그 사항을 감사원에서 감사를 좀 받았습니다. 감사를 받았고 올 2월달 중정부기관으로 되는 부분에 대해서 경영혁신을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법령원에서 정관도 다 바꿨고요.
네, 알겠습니다.
또 생산성 네.
하여튼 좀 명운을 걸고요. 이런 이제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시스템도 바로 잡고 비리가 생기면 엄단을 하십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박홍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보충 질의 마지막 순서겠습니다. 존경하는 박덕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